필리핀 국방부가 초유의 비상조치에 들어갔습니다. 나라의 법을 뜯어고쳐서라도 반드시 가져와야 할 무기가 있다 며 국회의 법령 개정을 긴급 요청했기 때문입니다. 국가의 예산 한도까지 바꿔가며 사겠다는 이 무기의 정체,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KF-21이었습니다. 그동안 중국은 필리핀을 대놓고 무시했습니다. 물대포를 쏘아대며 힘없으면 꺼져라 는 식으로 조롱하기 일쑤였죠. 필리핀이 가진 한국산 FA-50이 훌륭하긴 했지만 덩치 큰 중국의 주력 전투기를 상대하기엔 현실적으로 체급이 부족했던 게 사실입니다. 이에 독기를 품은 필리핀의 선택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미국 F-16도 유럽 라팔도 아니었습니다. 그들은 한국의 KF-21만이 유일한 해답이라며 무기 살 돈을 마련하기 위해 국가 법령 개정에 착수한 겁니다. FA-50을 써보며 한국 무기의 성능을 뼈저리게 체험했기에 한국 거라면 법을 바꿔서라도 사야 한다 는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. 나라가 법까지 바꿔가며 사가는 무기? 이보다 더 확실한 성능 보증수표가 있을까요? 중국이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지금 한국 방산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을 넘어 도입국의 안보 정책까지 뜯어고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현재 구독 중인 시청자가 10%에 불과합니다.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